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기쁘신 뜻을 세우신 창세전의 계획을 잘 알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하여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인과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신 창세전의 계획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본문 말씀을 이해하려면 그 당시 에베소의 시대적 배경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주로 활동한 도시가 에베소입니다. 에베소는 인구가 약 십만 명으로 교통의 요지며 에게 연안의 도시로서 무역이 발달한 상업도시이며 온갖 이방 종교들이 집결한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또한 에베소는 그 당시 항구 도시로 아름답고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로마 최고의 중심지이며 휴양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사람들은 우상 숭배가 보편화되었고 돈이면 세상에 속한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인생을 즐기는 것을 가치관으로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는 웬만한 믿음을 가지고는 신앙을 지키기가 힘든 환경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떤가요? 참으로 살기 좋은 곳이지만 에베소와 같이 웬만한 믿음 가지고는 신앙을 지키기가 힘든 환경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조금만 눈을 돌리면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울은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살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뿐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에이디 육십이 년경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선교 여행 중에 설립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삼 년 동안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을 통하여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손, 지니고 있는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얹어도 아, 사람들이 병이 낫고 귀신들이 쫓겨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부흥되었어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그렇게 세워진 에베소 교회가 십 년이 지난 후 바울에게 들리는 소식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뻐하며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던 에베소 교인들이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신앙적으로 위기에 빠졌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마음 아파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 앞으로 닥칠 환난과 박해를 생각하면서 에베소서를 기록하여 두기고를 통하여 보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창세전 계획을 통하여 다시 신앙의 회복을, 교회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신령한 복, 기쁘신 뜻을 깨닫고 첫사랑을 회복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함으로 죽기까지 사랑한 것을 너희가 알고 회개하며 눈물 흘려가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선 왜 세상을 더 사랑하느냐. 아멘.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와 함께하면 이 세상에서 천국을 누리며 행복하게 감사하며 살 것인데 에베소 성도같이 되지 말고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믿으려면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의 계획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과 창세전의 계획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에베소 일 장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아멘. 여기 나오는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저번에 우리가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란 명칭은 그리스도, 크리스토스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데서 나온 말인데 히브리어는 메시아라고 해요. 헬라어로 번역한 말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크게 왕, 선지자, 제사장 이렇게 세 종류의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왕, 제사장, 선지자, 삼중직 이 세 가지의 직책을 중복해서 가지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이 땅의 복은 불완전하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중요한 복은 땅에 속한 육신의 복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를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흠이 없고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삼으시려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창세전에 기쁘신 뜻을 세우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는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창세전의 기쁘신 뜻이었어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를 양자로 삼겠다는 거예요. 양자로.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같이 큰 축복은 아마 세상에 없을 거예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받는다는 거예요. 네? 죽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상속자로 삼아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하시고 우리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 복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거저주시는 긍휼과 자비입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는 죄로 가로막힌 담을 헐게 하시고 흠이 없고 거룩하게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아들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하나님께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우리가 간단히 살펴보게 되면 첫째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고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습니다. 응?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백성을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우리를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죠? 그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노란 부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이 어떤 뜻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노란 부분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그러니까 늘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둘째로 복받는 자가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아멘.
올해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그러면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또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고 죽나니. 그러니까 살아 죽으나 우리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의 것.
주의 것이에요. 왜? 하나님 아버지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에요. 주님. 응? 예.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아멘.
사나 죽으나 우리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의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 못 박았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인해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그동안 세상적인 욕심, 정욕, 그걸 다 버릴 수가 있는 것이다. 그 힘을 주십니다. 신령한 복은 그러니까 영적인 복입니다. 영적인 복. 세상의 복은 임시적인 복이에요. 아무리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다 하지만 그냥 순간이에요. 순간. 그러나 하늘의 복은 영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약속하셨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 삼 절에 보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사람이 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과 동행하면 복이, 복이 자동으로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게 되어 있어요.
아멘.
예. 예. 지금 이게 뭐지요? 광야입니다. 저는 그 이스라엘을 갔을 때 또 이집트를 갔을 때 이 광야를 봤더니 정말 성경에 나오는 이 광야가 풀 한 포기 자랄 수 없는 곳이더라고요. 비가 오지 않으면. 예? 그런데 우리 영이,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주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마치 광야에 풀 한 포기가 없는 것과 같은 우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와 같이 광야와 같은 심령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도 말씀의 은혜를 못 받으면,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광야에서 살아가요. 광야와 같은 심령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 똑같은 이런 조건이 똑같은 땅에 아, 단비가 내리면요, 비가 내리고 성령의 단비가 내리면은 계곡에 시냇물이 흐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시냇물이 흐르면요, 물고기들이 와서 춤을 추더라고요. 참 묘한 거예요. 그리고 푸른 초장이 우거지게 되면은 새들이 와서 노래하고 양떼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 여러분들의 심령이 아름다운 푸른 초장이 되면요, 양떼들은 자동으로 모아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야 전도가 돼요. 여러분들이 푸른 초장이 돼야 돼요. 올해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푸른 초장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적으로 메말랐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또 통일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이와 같이 푸른 초장이 우거지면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예? 땅의 기름짐으로 인하여 영원한 은혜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천국의 삶을 살아가 이 땅에서요. 예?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누구 안에서 통일되는 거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셔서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창세전의 계획이에요. 이제 이 일이 우리의 일이요 나의 일임을 알고 감사하며 이 사명을 감당합시다. 아멘. 올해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합시다. 그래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왜 불렀다고요? 왜 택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들 삼으시고, 어? 아들 삼, 자녀 삼으시고.
그래서 하나 된다는 건 뭐예요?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나이시기에 주님의 뜻도 하나이고 믿음도 하나라는 거예요. 세례 또한 하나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는 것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존재하는 일도 하나의 목적이요, 예배를 드림도 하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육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성령으로 만유 가운데 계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고 동일하신 하나님, 곧 모든 것을 지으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 주님 안에서 같은 말이 나오죠. 그렇죠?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뭐예요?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 되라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 되라. 예. 예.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인해서 통일되고 그리스도를 찬양하게 될 때 그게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셨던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택함을 받은 성도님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하나님과 하나 되는 영원한 은혜의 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